그 나름 이제 꿀팁 아닌 꿀팁인데 카톡에 누가 그 지우잖아요.
그치.
모두에게 지움을 했을 때 이게 여기는 남겨진다?
얜 보여? 엣지는 남아?
Notification Edge를 따로 설치를 해야 되는데 이 앱에서는 이 사람이 삭제한 메시지가 보여요.
아, 최곤데? <laughs>
이따가 제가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 제 기준에서 유아이, 유엑스가 이쪽이 더 편해요. 이 스택의 형식이 조금 다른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제 갤럭시 쪽이 좀 더 편하고 어, 유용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고
편하다. 갤럭시에서 아이폰으로 넘어온 이유를 조금 물어보기 전에 갤럭시에서 좋았던 점이랑 아쉬웠던 점들을 간략하게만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명백하죠. 이전 영상을 보시면 계속해서 얘기했던 건데 삼성페이.
삼성페이.
삼성페이 너무 압도적이죠. 그거랑 좀 자잘자잘하게 사용했던 기능들이 상단바에 이런 상단바 알림 탭들이 이따가 제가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 제 기준에서 유아이, 유엑스가 이쪽이 더 편해요.
상단바를 내려가지고 여기서 뭔가 카톡이나 인스타 같은 거 미리 보기를 할 수 있는 거?
이 스택의 형식이 조금 다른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방식을 이따가 비교를 해봅시다.
음,
저는 이제 갤럭시 쪽이 좀 더 편하고 어, 유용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고 그리고 제가 자, 진짜 많이 썼던 것 중에 엣지 기능들.
편하다. 음, 그치. 엣지 편하지.
엣지 기능들. 그 나름 이제 꿀팁 아닌 꿀팁인데 카톡에 누가 그 지우잖아요.
그치.
모두에게 지움을 했을 때 이게 여기는 남겨진다?
얜 보여? 엣지는 남아?
Notification Edge를 따로 설치를 해야 되는데 이 앱에서는 이 사람이 삭제한 메시지가 보여요.
아, 최곤데? <laughs>
그래서 이 사람이 뭔가 보냈는데, 그러니까 이미지는 당연히 안 뜨지만 보냈는데 지웠어. 그래서 막 뒤에 사람들이 아, 난 봤는데 막 이러면서 얘기를 하잖아. 그러면은 나는 이제 들어가서 시간대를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어, 뭐 아홉 시 이십삼 분에 뭔가 보냈는데 지웠어? 그럼 보는 거지.
최고네. 이게 어플이 Notification 엣지?
이게 그 갤럭시 스토어에서 이 엣지 패널들을 사, 구입 혹은 이제 설치할 수 있잖아요. 거기서 했던 거야. 좋았던 점.
삼성페이랑 그렇게 상단바 그리고 엣지 기능들을 잘 썼다.
음. 엣지 기능들. 에, 그쵸. 그 정도? 아, 배터리 공유?
음, 배터리 공유, 배터리 공유 충전.
그때 얘기했던 거죠. 음.
그러면 아쉬웠던 점. 아이폰으로 넘어오게 된 이유라고도 할 수 있으려나?
음.
갤럭시에서 아쉬웠던 점?
아쉬웠던 점. 개인적인 이유긴 한데 지금 제 이제 이 사과 농장들이 너 언제 넘어와? 라고 얘기를 하는 상황이잖아요.
음, 얘네들이
그리고 이제 또 우리 회사 사람이 선물을 해줬는데 보조 배터리를 선물을 해주셨는데 아, 또 팔 핀이네. 라이트닝이네.
라이트닝이네.
<laughs> 얘를 에어팟 충전하는 데만 썼어.
그럴 수 없지. 얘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아, 네, 그것도 있었고 이제 기기들뿐만 아니라 아이클라우드를 사용하는 거.
음, 맞아.
저는 이제 거-, 댄스 동아리를 하는데 연습할 때 항상 촬영을 해놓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항상 에어드랍으로 공유를 받는데 어, 카톡으로 보내줘.
너 혼자 갤럭시면은 음,
그런 것들? 그리고 또 놀러 가는 거 좋아하고 사진을 막 찍어줘. 그래서 막 찍어줬는데 공유 받을 때 카톡으로 맨날 삼십 개씩 끊어가지고 계속 받고 그럼 또 카톡 엄청 끊기는 거 알죠?
카톡으로 보내고.
사진 많이 보내면.
그치.
그래서 그런 거 에어드랍의 중요성? 근데 이거는 뭐 주변 사람들이 아이폰을 써가지고 생긴 이유인 것 같고 또 뭐가 있을까? 갤럭시에서 아쉬운 점?
배터리랑 발열은 괜찮았나? 에스 텐 모델에서는 배터리랑 발열이 그렇게 크게 이슈가 되었던 모델들은 아니라 가지고 이때 당시까지만 해도 에스 텐 시리즈들 굉장히 호평받았고 지금까지도 쓰는 사람들 많을 정도로 되게 웰메이드라서 아마 뭐 최근에 이슈가 되는 지오에스라든지 성능 조작 때문에 갤럭시가 불편했다라는 것은 아니었을 것 같고, 그냥 이제 요즘 뭐 삼 년 썼으면 바꾸는
음. 음. 아, 근데 배터리는 사실 나는 아침에 충전하고 나가면 그 배터리 절약 모드를 켜놓으면 지하철에서 핸드폰 하고 어디 가서 뭐 인스타 하고 이러고 집에 돌아올 때까지 꺼질 정도는 아니었어.
음,
그래서 뭐 나갈 때 보조 배터리 챙겨나갈 경우가 거의 없었는데 그래서 배터리 효율은 사실 나는 저- 정말 좋은 것 같아. 이건 정말 좋은데 가끔 내가 최근에 생긴 이슈들 중에 하나가 아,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음,
날씨가 추운 날에 유독 그랬던 것 같긴 한데 한 배터리가 한 이십 몇, 아, 삼십 몇 퍼센트? 이렇게 남았을 때 갑자기 몇 초에 일 퍼센트 뚝뚝뚝뚝뚝뚝 떨어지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훅. 음.
그래서 음 오래돼가지고
이제 그거는 핸드폰이 오래돼가지고 어, 배터리 열화도 조금 있고 해서,
아니 그 열이 아예 안 났어. 그냥 차가운 상태에서.
그러니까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배터리가 그 여기도 보면은 배터리 성능 해가지고 몇 퍼센트 나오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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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가 백 퍼센트를 충전했다고는 해도 설계 용량보다 많이 줄어져 있는 상태인 거야. 만약에 오천이라면은 사실은 막 삼천, 이천밖에 없는 상태여서 이십 퍼센트가 남았다?
그치, 그치. 어.
그러면은 실제로는 오 퍼센트, 삼 퍼센트 이렇게밖에 안 남은 거라서 그냥 쭈쭈쭉 떨어졌을 거야.
음, 음, 음.
사실 삼 년 썼으면은 뭐
맞아요. 그래서 아 그 그거는 그냥 사실 내가 그냥 배터리를 서비스 센터 가서 교환하면 어 될 문제라고 생각은 했어.
갈았다면은 음. 근데 바꾸고 싶을 때 바꾸는 거지 뭐.
그래서 바꿨지.
네. 자, 아이폰으로 넘어왔어.
네.
아이폰 처음 써보는 건가?
아, 네. 핸드폰은.
핸드폰으로는 처음 써보는 거고, 아이폰 어떠십니까?
그렇죠? 내가 이거 넘어왔을 때 좀 놀랐던 점이 뭐냐면 오에스가 다르잖아요. 근데 넘어오는 과정이 너무 스무스한 거야. 일단 기본적으로 아이패드, 맥북을 많이 쓰고 있어서 여기에 저장된 아이클라우드 계정 속에서 불러오는 뭐 어플리케이션이라든지 로그인 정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어서 편하긴 했는데 네, 내가 가장 거- 걱정했던 것 중에 하나가 그 뱅킹 어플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 막